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셨다. 그러자 마르타라는 여자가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셔드렸다. 마르타에게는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었는데 마리아는 주님의 발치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었다. 그러나 마르타는 갖가지 시중드는 일로 분주하였다. 그래서 예수님께 다가가 주님, 제 동생이 저 혼자 시중들게 내버려 두는데도 보고만 계십니까? 저를 도우라고 동생에게 일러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주님께서 마르타에게 대답하셨다. 마르타야, 마르타야, 너는 많은 일을 염려하고 걱정하는구나. 그러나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선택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이충무 교수님의 책을 보면 식용버섯과 독버섯은 단 일 퍼센트 정도의 성분 차이로 구별이 된다라고 합니다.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미네랄의 특성에 따라서 독이 되기도 하고 약이 되기도 한다. 때론 누군가에게 보낸 날카로운 말 한마디, 싸늘한 눈길, 모욕감을 주고 상처를 주었던 모습을 생각하면 제 모습이 마치 독버섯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 무엇이 우리를 독버섯으로 만드는가? 우리가 독버섯이 되는 데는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한 게 아니라 단 일 퍼센트의 편견이나 오만이면 충분하다는 거예요. 사랑은 구십구 퍼센트여도 충분하지 않지만 미움은 단 일 퍼센트만으로도 완벽하다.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미워하지 않는 것에도 마음을 써야 된다 라는 말씀을 이 책에서 하고 있어요. 옛날 어느 열심한 교우분과 면담을 한 적이 있어요. 성당 일이라면 만사를 제끼고 꽃꽂이하고 청소하고 밥하고 온 동네 교우들 다 쫓아다니면서 봉사활동하고 단체활동하고 너무너무 열심히 사셨던 분인데 그 성당 사람들이 유독 쌀쌀맞아.
그래서 그렇게 칭찬에 고맙다는 말에 인색한 분위기가 있었대요. 어느 날 단 한 명도 알아주질 않고 신부님마저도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그냥 속이 뒤집어진 거야. 너무 속이 상해가지고 내가 다시는 봉사하나 봐라. 옆집 에펜네처럼 맨날 기도만 할 거야. 이럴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예수님도 열심히 봉사한 마르타보다 기도 열심히 한 마리아가 더 낫다고 했잖아. 뭐하러 지금까지 이렇게 살았는지 후회가 막 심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마르타에게 하신 말씀은 봉사를 하지 말라는 뜻일까요? 아닌 것 같죠? 어, 음식을 만드는 일은 아무짝에 쓸모없는 일이다. 그런 뜻일까요? 아닌 것 같죠? 음. 오늘 말씀의 핵심은 기쁨 없는 봉사를 하지 마라 라는 뜻이에요. 마르타가 음식 준비하느라고 굉장히 분주했어요. 근데 마리아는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예수님 발치 앞에서 그분 말씀만 듣고 있다. 이걸 보고 짜증이 확 나요, 안 나요? 나요. 어. 바로 이게 핵심이에요. 주님은 우리가 열심히 봉사하는 게 나쁘다, 절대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봉사를 하더라도 마음의 기쁨을 잃어버리고 감사를 잃어버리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내고 그러려면은 안 해도 좋다 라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일을 하려고 여러 가지 음식 준비하느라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서로 싸울 바에는 그냥 안 먹는 게 낫다. 그냥 배달의 민족 주문해서 먹으면 돼. 그런 뜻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어떤 일을 많이 하느냐가 아니다. 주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 그래서 그게 무슨 말씀인지 알아듣는 것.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것을 삶으로 사는 거. 어. 그런데 우리는 주님 말씀에 소홀할 때가 너무 많다. 일이 너무 바빠서 그래요.
마리아처럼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 곰곰이 생각하는 일이 우리한텐 잘 없다. 잘 없다. 하루하루 살면서 우리는 원하던 원하지 않던 엄청나게 많은 말을 들어요. 티비 소리도 듣고 유튜브 소리도 듣고 지나가던 사람들이 하는 말소리도 듣고. 근데 이렇게 듣는 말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조금씩 바꿔요. 사람의 생각을 바꾸고 믿음도 바꿉니다. 그 중에서 많은 것들이 우리를 혼란하게 만들기도 해요. 어둠의 문화, 죽음의 문화가 얼마나 많아요. 정신 똑바로 차려야 우리 믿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말씀 안에는 우리 영을 살리고 인생을 바꾸는 힘이 들어있어요. 예수님을 실제로 뵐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런데 그 실제로 뵙는 체험은 모든 사람에게 다 허락되지는 않았어요. 아주 일부분의 사람들만 이천 년 전에 허락을 받았죠. 근데 하느님의 말씀이 담긴 책, 뭐? 성경은 모든 사람들에게 허락되어 있잖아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기적 체험도 놀라운 거지만 내가 원할 때 어디서라도 성경을 읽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은혜, 은총, 복입니까? 내가 원하는 어느 곳에서든 말씀을 통해서 우리 생명이 자라나게 되는 거예요. 애기들이 매일 밥을 먹으면서 키가 크잖아요. 뭐 특별한 음식을 먹을 때도 있겠지만 대부분 보통 엄마가 해주는 밥, 새끼를 먹으면서 아이들이 자라나요. 커서도 매일 패스트푸드, 기름진 거 이런 것만 먹으면 안 되잖아요. 말씀도 꾸준히 일상 속에서 하루 세 끼를 먹듯이 먹어야 되는 거예요. 밥처럼. 어르신들 한국전쟁 때, 육이오 때 부산까지 밀려서 후퇴했잖아요. 근데 연합군은 밑에서부터 다시 밀고 올라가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어요? 허리를 잘랐어. 거기가 어디였냐면 인천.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이에요. 거기를 왜 잘랐어요? 보급로를 차단하려고.
총알이 없으면 전쟁을 치를 수가 없잖아요. 거기를 차단하는 전술이었어요. 거꾸로 적들이 우리 보급로를 차단하면 어떻게 될까요? 먹을 것도 없고 총알도 없어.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하느님과의 보급로가 차단되면 싸움에서 지는 것은 당연하다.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당연히 지는 거예요. 그러면 하느님과의 보급로 안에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요? 기도. 바로 기도가 하느님의 무기를 전달받는 통로거든요. 근데 요거를 싹둑 잘라 먹어. 그러면 더 이상 아무 힘도 쓰지 못하고 꼼짝없이 당하는 거예요. 이건 이상한 게 아니다. 당연한 거다. 고해성사를 드리다 보면 자주 이런 고백을 듣습니다. 냉담하신 지 오래된 분일수록 고백이 길겠어요? 짧겠어요? 짧아요. 신기하죠? 너무 바빠서 냉담한 지 오 년 됐습니다. 성당에 안 나갔어요. 이상입니다. <laughs> 어떻게 이렇게 자신 있어? 그럼 제가 또 도와드려야지 어떡하겠어요. 냉담하시는 동안 미워하는 사람이 좀 더 많아지지 않으셨나요? 남편이나 자녀에게 화를 더 내지 않으셨나요? 조금 더 돈을 밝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이러면 어떻게 하셨어요? 라고 매번 대답을 합니다. 뭘 어떻게 알아요? 뻔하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칭찬하시고 필요한 것은 당신과 머무는 것, 이거 하나뿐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바쁘게 살다가 생각이 혼란스러워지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뭘 봐야 돼요? 성경 말씀을 좀 봐야 돼요. 지금 내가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막 갈등이 생겨. 그러면 성경 말씀을 좀 보셔야 돼요. 그러면 하느님이 말씀으로 답을 주신다. 희한하게도요. 그 말씀을 믿다 보면요. 지금 나한테 꼭 맞는 말씀이 딱 보여요. 그런 체험 해보셨죠? 어. 말씀을 믿다 보면 그게 보여요. 우리는 그렇게 얼마든지 하느님을 만날 수 있어요. 그분 목소리를 들을 수 있고요. 결국에는 그분 인도도 받을 수 있어요. 성경이 있으니까 성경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인도도 받는다.
지금 겪는 어려움들이 많아요. 자녀 문제, 부부 문제, 고부 문제, 건강 문제, 경제 문제, 사업상의 큰 어려움, 공동체 안에서 받는 시련도 커요. 직장 안에서 관계의 단절. 어떤 어려움이라도 신기하게 성경 안에 답이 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따르다 보면 죽을 것 같이 힘들다가도 우리 앞에 홍해가 갈라지는, 반석에서 물이 콱 쏟아지는, 골리앗이 거꾸로 자빠지는 그런 기적들이 일어나더라. 그러니까 한번 믿어 보실래요? 네. <laughs> 우리 삶에 성경에 있는 것 같은 내용들이 우리 삶 안에서 벌어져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말씀 한번 꼭 붙들고 오늘 복음 말씀으로 한 주를 살아보도록 합시다. 아멘.